샬롬, 사랑하는 주예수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10월 28일 금요일입니다. 한 주도 주님의 은혜로 또 말씀과 기도로 우리 하루하루를 나아갈 수 있게 하심을 감사드립니다. 오늘 찬송가는 새 찬송가 543장 어려운 일 당할 때 함께 찬양합니다.
어려운 일 당할 때 나의 믿음 적으나 의지하는 내 주를 더욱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성령께서 내 마음 밝히 비춰주시니 인도하심 따라서 주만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밝을 때의 노래와 어둘 때의 기도로 위태할 때 도움을 주께 간구합니다.
의지합니다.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생명 있을 동안에 예수 의지합니다. 천국 올라가도록 의지할 것뿐일세. 세월 지나갈수록 의지할 것뿐일세. 무슨 일을 당해도 예수 의지합니다.
아멘. 어려운 일 당할 때 우리와 함께 하시는 주님을 의지합니다. 오늘 말씀은 창세기 41장 1절부터 16절까지 말씀 함께 나눕니다. 만 2년 후에 바로가 꿈을 꾼즉 자기가 나일 강가에 서 있는데 보니 아름답고 살찐 일곱 암소가 강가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뜯어먹고 그 뒤에 또 흉하고 파리한 다른 일곱 암소가 나일 강가에서 올라와 그 소와 함께 나일 강가에 서 있더니 그 흉하고 파리한 소가 그 아름답고 살찐 일곱 소를 먹은지라. 바로가 곧 깨었다가 다시 잠이 들어 꿈을 꾸니 한 줄기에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이 나오고 그 후에 또 가늘고 동풍에 마른 이삭이 일곱 이삭이 나오더니 그 가는 일곱 이삭이 무성하고 충실한 일곱 이삭을 삼킨지라. 바로가 깬즉 꿈이라. 아침에 그의 마음이 번민하여 사람을 보내어 애굽의 점술가와 현인들을 모두 불러 그들에게 그의 꿈을 말하였으나 그것을 바로에게 해석하는 자가 없었더라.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사 나와 떡 굽는 관원장을 친위대장의 집에 가두셨을 때에 나와 그가 하룻밤에 꿈을 꾼즉 각기 뜻이 있는 꿈이라. 그곳에 친위대장의 종된 히브리 청년이 우리와 함께 있기로 우리가 그에게 말하매 그가 우리의 꿈을 풀되 그 꿈대로 각 사람에게 해석하더니 그 해석한 대로 되어 나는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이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옥에서 내놓은지라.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바로가 요셉에게 이르되 내가 한 꿈을 꾸었으나 그것을 해석하는 자가 없더니 들은즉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 하더라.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말씀에 감사합니다. 자, 오늘 1절 말씀을 이렇게 시작하죠. 만 2년 후에. 이 술관원장이 이제 풀린 이후에, 바로에게 복직된 이후에 2년이 지났다라는 것이죠. 참 요셉은 자기를 놓아달라, 자기는 억울하다라는 것을 예술관원장에게 말하였을 때 정말 꿈을 해석을 한 이후에 얼마나 기대했을까요? 그런데 2년 동안 기억되지 못했다라는 것이죠. 근데 오늘 1절은 만 2년 후에라고 시작합니다. 이것이 바로 무엇일까요? 하나님의 때에 라는 뜻이죠. 크로노스에 흘러가는 시간만이 아니라 카이로스에 하나님의 때가 이루어 그 시간에 이제 요셉이 하나님의 계획 가운데, 섭리 가운데 바로 바로 앞에 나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또한 이 카이로스의 2년의 시간은 요셉을 훈련하신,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려고 하신 그 요셉의 연단의 시간입니다. 시편 105편 19절에 바로 이 시간을 하나님의 말씀이 응하기 위해 요셉을 연단하신, 단련하신 시간이다 라고 시편 기자는 말하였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2년은 바로 요셉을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깨닫게 하기 위해서 그를 단련하신 시간이라는 것이죠. 바로 앞에 그냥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2년 동안 믿음의 사람을 만드시고 그냥 감옥에서 나오는 사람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 가운데 바로 앞에 서게 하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이해되지 않는 우리의 상황 속에서, 때로는 정말 억울한 상황 속에서 하나님은 우리를 믿음의 사람으로 연단하시기 위하여 때로는 견디게 하시고 인내하게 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뜻을 깨닫는 사람으로 인도하신다는 것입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오늘 그 하나님의 연단의 삶을 의지하고 신뢰하며 나아가는 우리 모두에게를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 바로가 2년이 지나 꿈을 꾸게 되죠. 하나는 먼저 올라와 풀을 뜯던 살찐 일곱 소를 흉하고 파리한 소가 먹는 꿈이며, 또 하나는 먼저 나온 충실한 일곱 이삭을 마른 일곱 이삭이 삼키는 꿈입니다. 근데 아무도 그 바로의 이 꿈을 해석하는 점술가와 현인들이 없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해석하지 못했을까요? 그냥 아무렇게나 얘기하면 되지 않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바로를 두려워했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잘못 해석하면 어떡할까라고 하여서 헛되게 해석하지 못했다, 거짓으로 해석하지 못했다라는 것입니다. 세상 지식으로는 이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깨닫지 못하고 사람 앞에 때로는 왕 앞에 두려움 때문에 그들은 떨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때 하나님이 개입하시죠. 하나님이 이제 하나님의 계획과 섭리를 이끌어 가십니다. 아무도 바로의 꿈을 해석하지 못하고 기억하지 못할 때, 그 꿈이 무엇인지를 알지 못할 때, 그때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게 됩니다. 바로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그를 기억해 하신 것이죠. 그런데 오늘 이 술을 맡은 관원장이 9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오늘 내 죄를 기억하나이다. 술 맡은 관원장이 단지 그 요셉이라는 청년을 잊어버린 것이 아니라, 아, 내가 그 신실한 청년을 잊었다라고 하여 죄라고 얘기를 하게 됩니다. 이제 요셉이 바로 앞에 나가는 모습이 신실하고 정직한 모습이다라는 걸 술 맡은 관원장으로부터 바로는 듣게 되는 것이죠. 그냥 꿈을 해석하는 자만이 아니라 바로 이 요셉은 신실하고 그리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자이다라는 그 술 맡은 관원장이 바로에게 말하는 대목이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제 13절을 보시면 그 해석한 대로 내가 복직되고 그는 매달렸나이다 라고 할 때 14절에 바로가 사람을 보내 요셉을 부르매 그들이 급히 그를 오게 내어놓은지라. 그리고 이렇게 오늘 그 다음 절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요셉이 곧 수염을 깎고 그의 옷을 갈아입고 바로에게 들어가니. 이제까지의 요셉의 인생은 어떻습니까? 벗겨진 인생이었습니다. 채색 옷 때문에 고통을 당했던 그 채색옷이 벗겨진 삶이었고, 보디발의 아내의 삶에서 자기 옷이 벗겨져서 누명을 씌우는 삶이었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왕 앞에서 옷을 입고 나아가게 됩니다. 이 옷은 단지 바로가 입혀준 옷만이 아니라 이것은 바로 이제 요셉의 상황이 전환되고 반전되는 상황, 역전되는 상황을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죠. 바로 하나님께서 이제 그를 옷 입히시고 사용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요셉이 바로 앞에 나가는데요, 히브리 청년이다라는 정확한 정체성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그는 하나님을 믿는 바로 사람이다라는 것이죠. 바로 앞에 가서 이제 바로가 너의 꿈을, 너는 꿈을 들으면 능히 푼다고 내가 아니 나의 꿈을, 그 꿈을 해석하라라고 합니다. 그때 16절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요셉이 바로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아니라 하나님께서 바로에게 편안한 대답을 하시리이다. 내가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정말 멋있지 않습니까? 단지 바로 앞에 나가는 것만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심으로 바로 편안히 얘기하라. 평안이 너에게 함께 하기를 내가 간구한다라는 것이죠. 그는 바로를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바로 앞에서 떨지 않았습니다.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 오늘 나를 세우셨다라고 고백하며 하나님을 경외하는 고백을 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무엇이죠? 잠언의 지혜라고 하였습니다. 지혜의 근본은, 지혜의 근원은, 지혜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에서 나오는 것이죠. 바로 이 요셉의 지혜, 요셉의 이 평안, 요셉의 이 힘은 어디에서 나왔을까요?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 믿음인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었죠. 너와 함께함으로 너를 통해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보게 될 것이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멋진 신앙을 가지시길 바랍니다. 하나님을 경외함으로 세상을 두려워하지 않고 바로 앞에서도 불안하고 당황하지 않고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는, 담대하게 하나님이 하실 일들 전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야 해서 이제 요셉은 하나님께서 사용하시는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을 이집트 땅에서 전하고 바로에게 선포하는 자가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어디에 계신지 간에 가정에서, 일터에서, 세상에서 어느 곳에 있든지 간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선포하는 지혜자, 하나님의 사람, 주 예수의 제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역전하게 하시는 하나님, 잊힌 요셉이 기억되게 하시고 그의 옷을 갈아입혀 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의 뜻이 드러날 때까지 참지 못하고 불신과 불평의 언어를 흩날렸던 우리들의 이 죄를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인생의 과거와 현재와 미래는 하나님이 주관하시는 하나님의 섭리 가운데 있음을 이 시간 신뢰하며 어디에서나 믿음의 언어를 선포하는 우리 모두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지혜를 허락해 주시옵소서. 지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고 하나님만을 두려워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어디에 있든지 간에 요셉같이 담대한 믿음, 내가 아니라 하나님을 선포하는 우리 모두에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오늘 요셉처럼 멋진 신앙으로 믿음으로 승리하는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아멘.